표준 교안 영상 11. 소화기. 소화기의 종류. 소화기의 종류와 소화기별 사용 용도에 관한 영상입니다. 소화기의 종류에는 축압식 분말 소화기, 강화액 소화기, 이산화탄소 소화기, 가스계 소화기 등이 있습니다. 이 소화기들은 화재의 종류에 따라 구분해 사용할 수 있는데, 일반 화재는 A, 유류 화재는 B, 전기 화재는 C로 분류됩니다. 축압식 분말 소화기. 축압식 분말 소화기는 용기 안에 압축가스와 소화용 분말이 담겨있는 소화기를 의미합니다. 제1인산 암모늄을 주성분으로 하며 소화하고 나면 분말이 남는데 A, B, C급 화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기. 이산화탄소 소화기는 이산화탄소를 압축 액화시킨 소화기로 사용 후 분말이 남지 않아 전기 설비 등에 많이 사용하며 B, C급 화재에 사용합니다. K급 소화기. 부엌 화재 시 사용하는 K급 소화기는 288도씨에서 385도씨의 식용유에 불이 붙으면 중탄산 나트륨을 방출하여 온도를 낮추거나 액체 표면을 덮어 불을 끄게 됩니다. 소화기 사용법. 소화기의 사용 방법에 관한 영상입니다. 소화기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화기를 사용할 때는 사전에 반드시 대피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먼저 소화기의 안전핀을 뽑습니다. 노즐을 붙잡고 화점, 즉 불이 난 곳 가까이로 접근합니다. 노즐을 화점에 향한 상태에서 손잡이를 움켜쥡니다. 분사되는 소화약제를 골고루 불이 난 곳으로 쏩니다.